한 주간 있었던 지역 소식을 전해드리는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오늘은 연수구 소식 들어볼 차례고요. 연수구 이재현 주무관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우선 지난주 있었던 소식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소식 준비되어 있을까요?
연수구가 지난 구일 도심 속 생태하천으로 자리 잡고 있는 승기천 일대에서 연수구민, 기업체 등 백오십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환경정비활동을 벌였습니다. 참여자들은 동막교에서 선학교까지 승기천 일대의 잔디광장, 산책로, 제방 비탈면에 쓰레기를 수거하고 어, 환삼덩굴 같은 생태계 교란식물을 제거하였습니다. 또한 어, 올해 유월부터 도입된 하상 퇴적물 제거 차량인 수륙양용차는 승기천의 하천 바닥에 포설되어 있는 퇴적된 슬러지와 바위에 부착된 조류를 제거함으로써 악취를 줄이고 수질을 개선하기 위해 가동되었습니다. 지난해 삼월 남동구로부터 시설물 관리권을 이어받은 승기천은 자전거 도로와 산책로가 잘 정비되어 있어 많은 주민들이 여가활동을 즐기는 명소로 거듭나고 있으며 화장실 확충, 잔디광장 수변 산책로 신설 등 친수 공간을 조성하고 국민들을 위한 걷기대회, 음악회, 버스킹, 버스킹과 같은 다양한 문화행사도 개최하고 있어 국민들의 문화공간으로도 자리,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네, 승기천의 자전거 도로 산책로 그리고 또 각종 편의시설이 조성되면서 구민들의 여가 문화공간으로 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또 앞으로 승기천에는 어떤 변화들이 있을 예정인가요?
어, 연수구는 각종 편의시설뿐 아니라 이천이십육 년까지 승기천과 송도를 연결하는 송도 워터프런트 승기천 이음 자전거 도로를 건설하는 등 주민이 만족할 만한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어, 연수구가 남동구로부터 승기천 시설물 관리권을 이관받은 이후 승기천이 명품 하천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승기천이 연수구민뿐 아니라 인천 시민 모두에게 사랑받는 힐링 공간이 되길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또 어떤 소식이 있을까요?
연수구가 지난 이십일일 연수구 용담체육공원 축구장에서 제십삼 회 지역아동센터 연합행사 쿨키즈 페스티벌을 개최했습니다. 연수구 지역아동센터는 열네 개 시설에서 사백여 명의 아동들이 이용하고 있으며 방과 후 돌봄이 필요한 십팔 세 미만의 초중등 재학생의 보호, 교육, 급식, 놀이 등 종합적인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날 체육대회는 연수구 지역아동센터 열네 개소를 이용하는 아동과 학부모, 센터 종사자, 주민 등 사백여 명이 참석한 가을 체육대회로 진행되었습니다. 참여자들은 공굴리기, 이어달리기, 줄다리기, 센터별 장기자랑 등 다양하고 재미있는 경기를 즐기며 소통과 화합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가을 연합 체육 행사를 통해 연수구의 사백여 명의 아동들이 함께 화합하고 단결하며 우정을 나누는 소중한 자리가 되었으며 앞으로도 우리 아이들이 웃음소리가 가득한 연수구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수년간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묵묵히 일해온 지역아동센터 종사자분들과 또 자원봉사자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미래의 주역인 우리 아이들이 꿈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갈 수 있길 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또 어떤 소식이 있을까요?
연수구가 야외 활동하기 좋은 가을을 맞이하여 추계 광견병 예방 접종을 실시합니다. 생후 삼 개월 이상의 반려견을 키우고 계신다면 마리당 오천 원으로 저렴한 가격에 접종을 하실 수 있습니다. 반려견 예방접종 사업은 시월 팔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진행되며 구비된 백신이 소진될 시 일찍 마감될 수 있으니 반려견을 키우는 가정에서는 서둘러 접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방접종이 가능한 병원 서른세 곳은 연수구 홈페이지에 안내되어 있으니까요. 꼭 확인하시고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지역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